마이너스 삼의 제곱근을 알파 베타라고 한대요.
네.
이게 무슨 소리죠? 제곱했더니 마이너스 삼이 되는 수죠.
네.
그럼 x는 풀마 루트 뭐가 돼요?
삼.
네. 풀마 루트 마이너스 삼이 되고 이거는 네가 어떻게 쓸 수 있죠? 그렇지. 방금 말한 대로 루트 삼 i라고 쓸 수 있는 거죠.
네.
그러면 알파 제곱은 어떻게 될까요? 하나를 해주면 마이너스 삼 나오나요?
네.
그리고 베타 제곱하면요. 역시 마이너스 삼 나오나요? 그리고 알파 베타 구하면요.
마이너스 삼.
예, 마이너스 삼 아이 제곱인데 삼 맞아요? 자, 그래서 너가 원하는 건 여기다가 네 배를 해준 다음에 어떻게 하라고요? 다 더하라고요. 그럼 요거와 요거를 더하니까 십이에다가 육을 빼야 되니까 답은 육, 사 번이 답이다.
네.